시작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어제는 제가 야구도 그랬고요. 축구도 그랬고 물부도 그랬고, 어제 제가 자료에다가 뭐 써드린 것도 있고 방송할 때 얘기한 것도 있어요. 뭐 변명하는 건 아닌데, 뭐 어제 야구도 뭐 어려워 보인다 뭐 그런 얘기 했었고, 예, 그죠? 그리고 소외값이다, 고배당으로만 노려봅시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뭐 그래요. 뭐 틀렸는데, 그러게, 좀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뭐라고 할 말은 없네. 뭐 오늘부터 맞추면 되지 뭐. <laughs> 예, 어제는 죄송했습니다. 뭐 그렇게 <laughs> 뭐 어쩔 수 없는 부분 아닌가 싶어. 자, 오늘 이제 뭐 저기 배구 경기들이 이제 좀 들어와 있어요. 배구가. 예, 배구 경기들이 있어. 이거를 형님, 이거는 저기 며칠 전에 우리나라에서 했던 그 뭐 친선전 이런 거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틀려요. 오늘 있는 배구는 저기 세계 배구 선수권 대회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선수들이 임하는 자세 같은 것도 틀릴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치러진 경기들 뭐 다들 알잖아요. 예, 뭐 심판 주작 경기다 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말 많았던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근데 요 경기는 세계 선수권 대회 경기다 보니까 그때 출전하지 못했던 선수들, 라인업에 빠졌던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대거 합류를 해가지고 아마 경기를 치르게 될 거예요. 오늘 있는 배구 선수권 대회 이 경기들은 다 태국에서 열리는 겁니다. 태국에서 열리는 거고, 그리고 그러니까 경기장이 다 틀려. 예, 우리나라에서 치러지는 경기다 뭐 그러면 서울, 뭐 부산, 뭐 대전, 뭐 이렇게 있잖아. 각 지역에서 떨어져 가지고 경기를 치르는 거예요. 뭐 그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제가 볼 땐 그래요. 제가 볼 땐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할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누가 딱 봐도 뭐 세계 랭킹 뭐 이렇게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팀들, 얘네들이 뭐 차곡차곡 올라가가지고 뭐 우승하는 팀은 우승할 거고, 뭐 있잖아. 세계 랭킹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랭킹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가지고 아마 경기 결과도 그렇게 나올 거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웬만한 경기가 다 2.5 핸디에 오늘 다 그러잖아. 2.5 핸디에 언오바 기준점 봐봐. 뭐 130점도 안 되는 데도 있고 120점대. 예, 그죠? 브라질 127.5 이래요. 이탈리아 124.5 이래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브라질이 올라갈 거고 누가 봐도 이탈리아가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잖아. 얘네 2.5 마인 준 거 봐봐. 1.03이에요. 아이고야. 이거 뭐 가라고 준 거야? 어떡하는 거야 이거. 예, 브라질 2.5 마인이 1.09예요. 이거는 건드리려면은 언오바를 건드려야 되잖아. 배당 1.76 뭐 이렇게 줬으니까. 그러니까 뭐 어떻게, 예, 간다면 언오바로 건드려야지. 3대 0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언더 찍고요. 예, 그지? 언더 찍고, 한 세트라도 딸 것 같다 <laughs> 라고 하면 뭐, 예, 계산을 한번 해봐봐. 오바로 찍는 게 나은지 풀엔 찍는 게 나은지. 그러니까 뭐 장난치는 애들도 분명히 있기야 있겠지. 한두 경기. 뭐 그렇게 하겠지만 뭐 잘 피하셔가지고, 예, 조합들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아시겠죠? 자, 형님들 오늘 이제 야구를 볼게요. 오늘 야구가 형님 제가 어제 그제 뭐 우리나라 야구 뭐 다 얘기 그런 거에 대해 말씀을 드렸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제가 어제 뭐 한신 같은 경우, 제 형님들한테 그런 얘기 했잖아. 한신이 지금 최근에 좀 여유를 부리고 있다, 뭐 요런 얘기 했었죠. 예, 그죠? 그러면서 최근에 뭐 로테이션 돌린다, 주전 4명 빼고 하더라, 직전 경기도. 예, 그죠? 직전 경기도 4명 빼고 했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 그러면서 직전은 한신, 예, 뭐 저기, 주니치하고 뭐 2연전 1승 1패 했지만, 저기 그 1대2로 직전 경기 패배했단 말이야. 뭐 그날 경기에 로테이션 돌린 경기란 말이지. 그러니까 조금 여유를 부린다, 뭐 나중을 위해서, 플레이오프 뭐 재팬 시리즈 뭐 요거를 위해서 조금 선수들 체력 안배하면서, 2군에서 자기 포지션도 아닌데, 예, 뭐 이렇게 뛰는 선수들이, 예, 곳곳에 보이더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조금 여유를 부리는 것 같아요, 지금 한신이. 예, 뭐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어찌됐든 첫 경기부터 가볼게요. 자, 요미우리하고 요미우리하고 요 골을 볼 건데, 지금 뭐 요미 같은 경우는 뭐 저 뭐야 저기 야쿠르트하고 경기 치룰 때 뭐 20안타 치고 그저께 경기 치고 어제 경기 12안타 치고 7대1로 승리 거두고 뭐 이런 얘기 했잖아. 이시카와 마사노리 나오고 요미에는 다나카 나와가지고 뭐 얘기했었죠? 이시카와는 못 믿는다. 간다면 오히려 다나카의 호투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그런데 오늘 자, 요코 어제 경기 히로시마한테 5대2로 졌고요. 요미는 어제 야쿠르트 상대로 7대1로 잡았다. 근데 오늘 이 선발 매치업 봤을 때는 약간 애매하다라고 보는 거는 제가 볼 땐 이거거든. 요코가와. 얘가 올 시즌에 선발로 나왔던 게 딸랑 한 경기예요. 그러니까 올 시즌에 등판했던 경기로 따지면 19경기 등판했어. 0승이지, 0승? 0승. 올 시즌에 38이닝 소화하고 뭐 9실점, 방어 2.09. 뭐 잘한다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오늘 의문을 가져야 되는 건 얘가 오늘 이닝을 얼마나 먹어줄 거냐 이거예요. 오늘 이닝을 얼마나 먹어줄 거냐. 저기 히로시마 상대할 때 선발로 나와가지고 4이닝 1실점 했어. 그러니까 뭐 일본 투수들은 만약에 뭐 불펜 아니면 뭐 롱 릴리프 중간계투 나와가지고 뭐 감독이 올라가라 그러면 뭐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하는 선수들 많은데 과연 얘가 뭐 최근에 이제 8월 15일 날 올라왔고 오늘 선발 준비한다고 뭐 나름의 준비를 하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 과연 얘가 오늘 이닝을 얼마나 먹어줄 거냐, 그게 좀 의문점이다 이거지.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일본도 더위가 좀 지나갔잖아요. 더위에 약한 잭슨이 오늘 올라온다. 그래도 잭슨은 좀 뭐라 그럴까, 더위 빼면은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합니다. 근데 뭐 더워가지고 좀 흔들리는 경기도 곧잘 있었어. 그런데 뭐 직전 경기는 주니치 상대로 7이닝 2실점. 뭐 요렇게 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 다만 아쉬운 거? 아니면 그냥 더위만 빼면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6이닝, 7이닝은 먹어줄 것 같다라고 보거든요. 뭐 올 시즌에 요미 상대로 6번 붙었는데 2승 3패. 근데 뭐 실점 비율, 뭐 14실점에 8자책, 뭐 요렇거든. 그러니까 도쿄 좀 시원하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볼 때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보는 경기예요. 잭슨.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요코가와가 좀 더 이닝 소화 능력에 있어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요코하마도 좀 해볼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라고 일단 보려고 하거든요. 뭐 얘가 뭐 그래요. 지난 시즌은 요코하마전에서 3전 3승 뭐 이렇거든. 예, 근데 뭐 9화 3분의 1이닝 무실점. 이닝을 많이 먹어준 건 아니에요. 뭐 이제 이런 건 있겠고. 또 얘기하네. 예, 또 얘기합니다. 뭐 어떡해. 뭐 이닝을 얼마나 먹어줄런지 모르겠어. 그렇게 일단 봐야 되는 경기 라고 생각을 하고, 어제 바우어 불안하다라고 얘기했죠. 바우어 흔들리면서 자신은 7연패. 예, 뭐 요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는 요코하마 쪽으로 볼게요. 뭐 요미가 지금 직전 경기 야구 만나가지고 뭐 1차전에서 20안타 치고 어제 경기 12안타 치고 빠따가 올라왔다? 그거보다는 상대 투수들이 그런 애들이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제 이시카와 마사노리 뭐 상대로 12안타 친 건데 뭐. 예, 그죠? 그래서 오늘은 요코하마 쪽으로 좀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이제 이게 주말 시리즈 돌아오는 배트맨이라서 2.5 프랜승, 뭐 어떤 경기는 어노바도 없고 막 이래요. 아주 배트맨 여기 사장 새로 바뀐 이후에 좀 더 이상해진 것 같아. 배트맨이. 아우, 정이 안 가, 정이 안 가. 자, 야쿠하고 한신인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한신이 약간 경기하는 거 보니까 좀 설렁설렁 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 그리고 뭐 어제 경기 휴식 취한 거, 다른 애들 다 이제 경기할 때 쉬었는데, 뭐 그래요. 뭐 하루 쉰 거, 뭐 충전 제대로 했을까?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하면 당연히 휴식을 취한 팀이 좀 낫다라고 볼 수 있는 거, 그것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아. 예, 그런데 과연 오늘 한신의 1.37 배당, 배당 메리트가 있는가? 배당 메리트가 있는가? 뭐 그게 조금 그렇습니다. 지금 한신에 오늘 올라오는 뭐 타카하시 얘가 지금 오늘 야쿠르트 상대하는 게 4년 만에 상대하는 거예요. 야쿠르트 상대하는 게 4년 만. 그리고 진구구장이 19년도 8월 23일 이후에 6년 만이래요. 그러니까 야쿠 상대 4년 만, 진구구장 6년 만에. 그럼 과연 괜찮을까? 라고 하는 거, 그런 의문점이 좀 듭니다. 진구구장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그리고 오늘 한신이 오늘 만약에 야쿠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 천승이래요. 천승. 천승. 지금 야쿠전에 12승 7패, 통산 성적 999승 889패. 뭐 요렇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건 제대로 된 아홉수 아니야, 형님들 이거? 제대로 된 아홉수. 아, 이거로 오늘 한신을 가야 되나?
제대로 된 아홉수 999승이거든요. 야, 이거를 덥석 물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무튼 뭐 좀 의문점이 든다. 그런데 오늘 야쿠르트에 올라오는 선발 타카나시 올 시즌에 한신 상대로 두 번 붙었어요. 12이닝 동안에 2실점에 1자책, 방어율이 0.75. 뭘까 이게? 한신 상대로 강했네, 잘 던졌네, 라고 일단은 볼 수 있지 않나 싶어. 그러니까 다 두 경기 다 노디치전이었어요. 노디치전. 뭐 그랬었던 부분은 있는데 아무튼 얘가 내려가기 전까지 득점 지원을 잘 못 받았다라는 건 있겠죠. 근데 오늘은 진구구장이다라고 하는 게 약간 그래도 조금 좋게 볼 수 있는 요소는 있지 않을까 라고 일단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저는 여러 가지로 그래. 타카나시는 한신에 강했다. 근데 한신은 오늘 야쿠 상대로 999승째. 오늘 이기면 1000승. 이게 무조건 이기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오늘 한신 선발 뭐 타카하시고 올 시즌에 많은 경기 등판한 건 아닌데 이렇게 나왔어요. 뭐 올 시즌 4경기 딸랑 나왔는데 승리 거둔 게 히로 요코, 뭐 나름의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하는 선수다, 이렇게 딱 눈에 띄는 게 있겠죠. 요거 있겠는데 금방도 얘기했지만 타카하시도 4년 만에 야쿠 상대, 6년 만에 진구구장 원정 경기, 이런 부담감도 제가 볼 때는 좀 있지 않을까라고 봤어. 이해해요. 그러니까 형님도 오늘 저는 요 경기 한신의 1.37, 그냥 안 갈래. 천승 도전 경기도 애매하고 찝찝해 보인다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뭐 일본 야구에서 꼭 뭔 타이틀 걸리고 무슨 날 뭐 이런 날 사고 은근히 잘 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는 뭐 그런 경기이기도 합니다. 자, 히로하고 주니치. 어제 바우어 잡아낸 히로. 그리고 어제 휴식 취한 주니치. 뭐 요런데 히로가 어제 바우어가 못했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어제 바우어도 저 7회에 내려갔어요. 7회. 7회 털려가지고 내려갔고, 좀 운이 안 따라줬다. 좀 득점 지원이 없었다. 저기 욕구 입장에선 뭐 그렇게 봐야 되는 건데, 지금 오늘 이 선발 매치업 보면, 자, 모리, 그리고 주니치에는 야나기 유야. 뭐 오노 유다이 비롯해서 야나기 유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 예, 집 밖에 나오면 불안하다라고 일단은 좀 봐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뭐 야나기도 항상 뭐 팀이 그러다 보니까 득점 지원을 잘 못 받잖아요. 뭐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도 볼 수는 있지만 뭐 1실점하고도 뭐 no decision, 2실점하고 패전, 뭐 요렇게 뭐 하는 팀이, 예, 주니치잖아. 뭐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숙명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예, 그런 거 있겠죠? 근데 뭐 올 시즌 야나기가 히로시마 상대로 두 번을 붙었어요. 14이닝인데 무실점이지. 방어율이 0이에요. 그러니까 주니치 상대, 그러니까 야나기가 히로시마 상대로는 강했다. 요런 건 있어요. 있는데, 자, 이렇게 보면 마스다 스타디움에서 7이닝 무실점. 그럼 뭐야? 지네 홈에서도 히로시마 상대로도 무실점 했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일단 어찌됐든 히로시마 상대로는 강했었던 건 분명히 있습니다. 강했었다. 근데 오늘 경기는 과연 득점 지원 받을 수 있겠는가? 득점 지원 받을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조금 의문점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건드리기 애매하다. 야나기도 호투할 가능성 있어 보이고요. 원래 히로시마 상대로 강했으니까. 다만 뭐냐면 모리 쇼헤이. 근데 히로시마 빠따도 애지간해요 진짜. 지금 히로시마도 보면 이게 지금 8월 성적인데요. 8월 성적인데 요코하마한테 winning 거뒀죠? 그 전에 야쿠한테 losing, 한신 상대로 2연전 1승 1패, 주니치 winning, 그전 경기 요코하마 losing. 지금 퐁당 퐁당. 오늘 이 질 타이밍인데 <laughs> 오늘 질 타이밍. 지금 히로시마도 지금 뭐 빠따 득점 지원 뭐 기복 존나게 심하고 이런 건 있어요. 근데 지금 모리를 보면 얘도 지금 뭐 오락가락해요. 뭐 잘 던지는 경기도 있었고, 뭐 직전 경기 뭐 야쿠 상대로 7이닝 2실점, 요코하마 상대로 3이닝 6실점 왔다 갔다 합니다. 롤러코스터를 타요. 뭐 이런 건 있어요. 근데 올 시즌 지금 주니치 상대를 한 번도 안 해봤다라는 거. 이게 지금 부담일까요? 뭐 그런 건 있겠는데, 어찌됐든 지네 홈에서 12경기 등판했는데 4승 3패. 그나마 버티는 거는 홈 성적이라 이거지. 예, 그나마 집 밖에 나가는 것보다 홈에서는 약간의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있다. 그러니까 뭐냐, 히로시마 상대로 강했던 야나기, 그리고 홈에서 약간 기대할 수 있는 모리. 그러니까 요 경기는 그냥 양팀 다 빠따 언제 터질지, 그러니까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고 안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애들끼리의 경기예요. 그러니까 이 경기는 그냥 도전한다 그러면 1, 예, 도전해볼 만한 경기가 아닐까. 1. 예, 그런데 요 경기는 언오버 기준점이 5.5점이잖아요. 언더 떠도 이상하지 않은데 오버 떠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애매해. 애매한 경기. 자, 니혼햄이고요. 소뱅 볼게요. 저기 형님들 저기 올 시즌에 당연히 여기 얘네들 순위 경쟁하는 애들끼리의 경기고요. 얘네 지금 경기 3경기야 4경기야. 그거 차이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네 둘은 어찌됐든 피 터지게 싸워야 되는 두 팀입니다. 근데 올 시즌 니혼햄이 아니지, 소뱅이라고 얘기했지. 예, 소뱅이 니혼 상대로 12승 7패예요. 예, 그 정도로 상성에서 앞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무시할 수 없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유독 그런 거 있지. 아무리 1위 팀이었다고 하더라도 한화가 뭐 지금 점점점 떨어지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특정 팀 상대로 안 좋은 게 있다 이거지. 그런 게 니혼햄이 올 시즌에 소뱅 상대로 안 좋다. 자, 키타야마 나오고요. 마츠모토 나와요. 그러니까 뭐 요렇게 뭐 비교한다 그러면 당연히 키타야마도 지금 니혼에서 뭐 에이스 역할 뭐 충분히 해주는 선수다 라고는 볼 수는 있는데 중간중간 흔들리는 경기 있죠. 그리고 최근에 소뱅 상대로도 7.1이닝 4실점 뭐 요런 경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팀 상대로는 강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소뱅 올 시즌에 소뱅 상대로 나쁜 건 아니었어요. 4번 붙어가지고 2승 1패. 좋았던 것도 분명히 맞고 홈에서도 올 시즌 뭐 이토 히로부미 같은 경우는 지 홈 성적 안 좋잖아. 근데 올 시즌에 지네 홈에서도 8경기 등판은 4승 1패. 좋아. 좋았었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무시할 수 없다 이거지. 무시할 수 없는데 뭐 제가 볼 땐 그래. 마츠모토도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다라고 본다. 마츠모토도 제가 볼 때 나쁘지 않다. 롯데 상대로 뭐 7이닝 1실점, 5이닝 1실점 무자책. 오늘 상대하는 니혼햄 상대로 5이닝 3실점 했지만 득점 지원 받고 승리. 최근 3연승. 그러니까 마츠모토는 또 은근히 또 득점 지원 받는 것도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요 경기 이게 지금 니혼햄이 정배를 받을 이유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당연히 키타야마 홈에서 등판하는 거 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뭐 기세라든가 지금 소뱅 최근 3연승 중이고요. 8월달 성적 13승 3패. 예.
8월달 성적이 13승 3패 중입니다. 이런 것도 지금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뭐 니오넴도 4연승 하다가 직전 경기 패배를 당했는데 유독 니오넴은 소뱅 상대로 약했었다 라고 하는 거. 뭐 이거 만약 2.5 프렌승 있었으면은 소뱅 이렇게 보라고 얘기하겠는데 오늘은 정배 아니면 역배 요렇게만 건드려야 되는 경기다 보니까 약간 쫄리긴 해요. 그래도 저는 간다면 과감하게 소뱅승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됐죠. 자, 라쿠텐하고 오릭스. 라쿠텐. 어제 형님들 저기 타키나카 말씀을 드렸죠. 타키나카 가가 저 뭐라 그래야 됐어. 제가 지바 상대로 안 좋았다. 뭐 5연패고 뭐 최근 8연승 8연패 중이고 막 이런 얘기 했잖아. 그러니까 어제 자료에다가도 지바 롯데 상대로 상성이 너무 안 좋은 타키나카. 그래서 오바 이렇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 그러니까 어제 뭐 라쿠텐 뭐 초반부터 어려웠지 않나 라고 봐요. 그리고 어제 지바는 상성에서 앞서는 타키나카 상대로 막 초반부터 탈탈 털면서 뭐 승리를 가져갔던 어제 경기였고, 오늘 라쿠텐은 쇼지, 그리고 오릭스에는 쿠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딱 선발 매치업만 놓고 보면 쇼지 뭐 아유 얘도 나쁘지 않다라고도 일단은 뭐 볼 수는 있는데 뭐라 그럴까? 뭐 7이닝 1실점, 6이닝 3실점, 뭐 그전 경기 5.2이닝 1실점, 6이닝 1실점, 5이닝 2실점. 나쁘지는 않아요. 쇼지도 충분히 자신의 역할 해주는 선수다 라고도 일단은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볼 때는 그렇거든. 이닝 소화 능력에 있어서는 그래도 쿠리가 좀 더 오래 버텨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좀 더 불안한 건 쇼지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거든요. 아니, 쿠리도 얘도 뭐 흔들리는 경기 뭐 왜 없겠어. 어떤 투수든지 있죠. 있는데 그래도 최근 3경기에서 6.2이닝 뭐 무실점, 7이닝 2실점, 6이닝 2실점. 이닝 소화 능력도 그렇고 뭐 실점 최소화해주고 있고, 위기관리 능력 좋다라고 평가가 되고, 그리고 올 시즌 라쿠텐 상대로 4번 붙어가지고 2승 1패. 뭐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요거 있겠고, 그리고 어제 미야기가 뭐 6이닝 무실점 경기 하면서 불펜 소모도 좀 최소화해줬다라고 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좀 덜 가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런 거 있어서 저는 오늘 요 경기 쇼지보다는 쿠리에 대한 기대치가 좀 더 있겠다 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보겠고요. <clears throat> 자, 지바 자, 지바는 어제 라쿠텐 상대로 이런 경기를 했고요. 이런 경기. 자, 어제 뭐라 그럴까? 어제 좀 지바가, 예, 원래 지바 아닌 것처럼 그런 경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워낙에 타키나카가 상성이 안 좋았던 애들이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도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하는 어제 경기였고, 지금 오늘 경기는요, 이게 좀 변수거든. 예, 오늘 세이브에 타카하시가 등판을 해요. 타카하시. 근데 어제 타키나카만큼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이거 형이 잘 봐봐. 타키나카, 타카하시 미츠나리. 얘가 뭐 올 시즌 17경기 4승 6패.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 5패. 원정 경기 5패. 작년 원정 11패. <laughs> 작년 원정 7패. 원정 7패. 뭐 이런 거 있겠고요. 지금 24년 5월 6일 롯데전에서 12연패. 뭐 요렇게 돼 있어. <laughs> 뭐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건 있는데, 그래도 작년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타카하시가 아니다. 올 시즌은 조금 이제 정신 차렸다 라고 하는 게 있잖아. 예, 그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타카하시가 뭐 지바 원정, 그리고 뭐 작년 올 시즌 포함해가지고 지금 원정 경기력이 약간 안 좋은 건 분명히 있다라는 거, 요거는 있어요. 있는데, 올 시즌에 지바롯데 상대로 두 번 붙었어. 승수는 못 챙겼어. 11이닝 2실점에 1자책. 두 번 붙었는데 득점 지원을 못 받았기 때문에 승우는 못 쌓았어. 뭐 이런 거 있겠고. 그리고 원정 경기력 안 좋다 그랬지. 근데 6이닝 1실점 무자책. 이거야. 그러니까 작년하고는 조금 이제 달라진 타카하시 코나가 아닌가 라고 일단은 좀 본다 이거지. 그런데 오늘 상대하는 선발이 보스다. 보스. 뭐 얘 뭐라 그래야 돼요? 저기 그 뮬러, <laughs> 그런 애하고 좀 비슷하다라고 일단 봐야 되지 않나. 얘도 그냥 불안불안하거든요. 올라오면 그냥 뭐 이닝 먹는 것도 좀 애매하고, 올라오는 족족 탈탈 털리고 좀 애매하다라고 본다 이거지. 애매하다. 그리고 올 시즌에 세이브가 맞대결 정적, 맞대결 전적.
맞대결 전적에서 앞서는 팀, 그게 딱 지바 상대로야. 지바 상대로 올 시즌 아니 뭐 많은 차이는 아닌데 8승 2무 6패로 세이부가 우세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laughs> 이런 상성도 좀 무시할 수 없지 않겠나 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이부가 3연패 중입니다. 현재 3연패 중이고 분위기 안 좋은 건 맞는데 그래도 상대 투수가 보스다라는 거, 요거 생각하면 오늘은 세이부가 좀 연패 탈출을 해야 되지 않겠나 라고 일단 보는 경기다. 어제 지바가 빠따가 졸라 터지긴 했지만 오늘은 타카하시 코나 상대로는 조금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어서 오세요.